자, 구 번입니다. 어, 이 문제를 보고 여러분이 좀 의아한 게 지금까지랑은 좀 다르죠. 역함수를 구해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x로 보통 구성되어져 있는 녀석의 역함수를 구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줄친 이 친구를 자, x로 만들기 위해서 우선 얘를 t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육 엑스 플러스 일 equal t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이제 x, x에 대하여 정리를 하면은 자, 육 엑스 equal t 마이너스 일이고요. 양변에 육으로 나누면은 요렇게 해서 뭐 분의 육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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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맞죠? 자, 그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요 친구를요, 다시 여기다가 적을 수 있죠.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은 여기다 적을게요. 에프 육, 육 엑스 플러스 일이 아니라 얼마? t라고 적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다 t로 바꿔버릴 거예요. 마이너스 이 곱하기 x가 아니라 얼마? 요 녀석 얼마? 육분의 t 마이너스 일 더하기 칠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 친구 이로 약분하면은 얘는 삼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온 요 친구를 보고 우리는 요 t 대신에 x로 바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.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? 마이너스 하고 몇 분의, 아까 약분되어져서 삼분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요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역함수를 구할 겁니다. 이제부터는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내용 그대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. 자, 어떻게 역함수를 구한다? x랑 y를 체인지한다. 자, 요 친구 대신에 원래는 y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요 x랑 y를 체인지하면은 결국에는 x equal 마이너스 얼마? 삼분의 x가 아니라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칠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요 친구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어떻게? 삼분의 y 마이너스 일 equal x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식의 양변에다가 삼을 곱하면은 y 마이너스 일 equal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십일이 된 걸 볼 수가 있고, 양변에 일을 더하면은 좌변은 y, 우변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이때 요 y가 에프엑스가 아니라 f inverse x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a의 값, 즉 요 녀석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b의 값은 이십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어떤 거? 에이비의 값은, 에이비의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얼마? 이십이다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육십육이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